과제 예방은 저 뭐예요? 그 어떻게 보면 컨택트 렌즈가 메인 주는 컨택트 렌즈 쓰면 되겠지, 그지? 그리고 아니면 안경 쓰든지 아니면 안약이나 두통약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마사지 이렇게 눌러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지? 하면 좀 낫겠죠, 조금은. 예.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제 설득을 해야 돼요, 의사가. 자, 컨택트 렌즈를 좀 쓰게 만들고 싶은데 의사는. 근데 이게 쓰면 눈에다가 뭐 하나 붙이는 거니까 좀 뭐 좀 불편하잖아. 그러면 좀 싫어할 수 있는데 가볍고 잘 몰라요. 쓰다 보면 괜찮아요. 뭐 이렇게 그런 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예. 자, 문제라는 것은 이미 드러난 장애입니다. 예. 그 다음에 마케팅 목표 달성한 장애물. 우리 이제 이 이벤트에서 마케팅 볼 때, 그러면 과제라는 건 뭐냐? 해결해야 될 문제, 해결 가능한 문제. 그 다음에 복수의 여러 가지의 문제 배후에 있는 근본 요인이 뭔가, 요걸 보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예. 자, 그 다음 전략을 보면 돼요. 전략. 전략은 전술 위에 있는 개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전술은 tactic 해가지고 좀 작은 개념이고요. 전략은 strategy 해가지고 약간 더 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예. 오늘 어디 가지? 일단 백화점 가자. 그럼 백화점 안에서 어디 갈까? 이게 전술이고, 백화점을 몇 군데 있잖아요. 그럼 어디 백화점 갈지 이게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전략은 목표 달성의 구상을 일단 하는 것인데, 자, 현재 상황을 일단 생각하세요. 전략을 짤 때 현재 우리가 어디 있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갭이 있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아, 그거 하려면 이런 장애물이 많아. 그 제거 방안이 그 뭐야? 이 생각을 해서 결국 목표가 달성하는 거. 요 과정이 이제 전략을 짜는 단계인데, 자, 스텝 1. 자, 과제의 목표와의 갭을 명확히 해야 돼요, 일단. 그리고 무엇이 문제인지 이거 파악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쓰면 좋겠지? 어떻게 해야 되지? 요거. 그 다음 이제 스텝 2. 갭 제거를 위해서 취해야 방안 프로그램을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세 번째 단계로 목표 달성 여부를 검증해 줘야 됩니다. 자, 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벤트 키는 얘가 이제 이거 운영 측면에서 고려한 것인데, 자, 볼게요. 자, 작은 일수록 철저해라. 이런 얘기인데 누가 그래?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데 다 걸 필요 없지만 경우에 따라 사소한 것 때문에 망가져요. 그러니까 너무 사소한 일 키우다 보면 안 되겠지만 일단 큰 일은 쉽게 노출되지만 작은 일이 즉시 눈에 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소한 일일수록 또 철저히 완벽하게 해야 돼요. 할 수 없어요. 네. 이벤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과정이 훨씬 중요할 때도 많아요. 물론 결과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예. 과정이 잘못되면 결과가 좋게 안 나오죠. 예. 그래서 일단 클라이언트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 돼요. 예. 클라이언트가 일단 돌아서면 아까 얘기했죠. VIP 한두 명 삐졌다고. 그거 망하는 거야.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예.